안녕하세요. EDCF 서포터즈 5월 영상 1팀이 수출입은행에 도착했습니다. 와! 저희는 오늘 1, 2 인턴이 되어서 수출입은행 인턴들이 어떤 생활을 하고 계시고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시는지 낱낱이 파헤쳐 볼 건데요. 입행을 희망하시는 취준생분들, 대학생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협 총괄부에서 그 전략기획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류소연 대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일단 저희 부서가 하는 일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EDCF 기금 전반에 대한 총괄을 하는 부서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기금 운용이라든지 뭐 중기 전략, 뭐 제도 관련된 그런 업무들을 수행하고 있고, 네, 기재부와 이렇게 소통하면서 기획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오늘 여러분들께 좀 같이 이렇게 부탁드리면서 해볼 업무가 있는데, 국가 전반적으로 ODA 정책을 수립을 하는데, 저희가 수원국 개별 국가마다 전략을 수립을 하거든요. 이제 이게 국조실에서 주관해서 하는 건데, 국가별로 이제 중점 분야들이 있을 테고 어떤 식으로 이렇게 협력을 하면 좋을지 이런 페이퍼를 만드는데, 그런 국가별 페이퍼를 조금 정리를 도와주시는 업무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 보시면은 그래프가 있는데, 이게 지금 그 국가별 이제 현황이랑 어떤 분야들을 우리가 지원하고 있고 어떤 분야들을 중점으로 지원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이거를 이제 국가별로 정리를 해주시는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EDCF 인턴 체험을 해봤는데요. 일단 가르쳐 주실 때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서 감동이었고, 또 짧은 시간이었지만 조금이나마 EDCF 인턴으로서 업무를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EDCF 짱!
식당은 8층에 있어요.
식당 8층.
식당은 8층에 있답니다. <laughs> 아, 전망도
전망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전망 좋습니다.
오.
오. 듣던 대로 전망이 좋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뭘 전망이 좋아요.
아무것도 <laughs> 조용.
왼쪽, 왼쪽.
여러분들 QR코드 찍어주셔야 돼요.
아, QR코드요? 맛있겠는데요? 역시. 네, 일단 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재원님 맛이 어떠신가요?
완전 맛있어요.
너무 자기적인 거 아닌가요?
진짜 맛있어요.
평점을 매겨보자면?
10점 만점에 8.5점.
저희는 이제 점심을 다 먹고 커피, 음료를 들고 이제 여의도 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우야호! 대리님께서 사주셨어요. 수출입은행 인턴이 된다면 이런 혜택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인턴이 되신다면 정말 많이 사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 덥네요. 오늘 정말 덥네요.
완전 여름인데요? 지금 7월 아니죠? <laughs>
너무 덥다 근데 진짜.
거의 7월인데.
아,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laughs> 대학교 입학하고 대학도 한번 못 가봤는데 제일 처음 온 데가
아!
진짜요?
수출입은행이
혹시
몇 학번이세요?
20학번이요.
20학번, 그 유명한 20학번이세요?
이거? 동기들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20살 돼서 처음 사귄 친구들이 이제 서포터즈 분들.
아, 정말요?
몇 학번이세요?
저는 16.
근데 우리 뭐해?
몰라, 우리 뭐 몽골 주재원 분이랑 화상회의 한다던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몽골 사무소장 이도영이고요. 오늘 멀리 오신 건 다름없어요. 몽골에 원격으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 나라 비율로 보면은 몽골 사람이 제일 많다고 해요. 그만큼 약간 코리안 드림이 있어요. 과거 우리 한국이 가지고 있던
일단 이도영 소장님이 너무 재밌으셨고 몽골에 대해서도 많이 알 수 있어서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있게 들은 것 같아요.
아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조시던데요?
제가요? 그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댓글,